기도합니다. 20장 10절에서 20절까지 하겠습니다. 신명기 20장 10절에서 20절까지. 10절부터 같이 읽습니다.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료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향하여 성문을 성읍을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 것이니라. 네가 멀리 성읍으로 떠난 성읍들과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곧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하신 대로 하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로 그곳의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들로 그곳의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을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하나님의 전쟁 방식. 이스라엘에게 있어서의 전쟁은 탐욕의 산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이죠. 그래서 이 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따라서 전쟁에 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거룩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이기 때문에 그 공의를 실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롭지 못하면 그 전쟁은 명분이 없는 것입니다. 승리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그 전쟁의 성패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데 달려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겁내지 말고 담대하게 나아가 싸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전쟁을 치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될 태도는 분명하죠. 의와 거룩하며 하나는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승리의 하나님을 굳게 믿고 담대함으로 나아가 싸우는 것입니다. 그 상대가 군사력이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크고 강한 군대냐 그런 건 상관이 없습니다. 이 두 가지만 하나님 앞에서 잘 지키면 반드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본 말씀은 전쟁이 임하는 구체적인 방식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0절로 11절에 성읍을 공급할 때, 공격할 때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랬습니다. 무차별적으로 무자비하게 살상하는 것을 원치 않으시는 하나님. 원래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십니다. 에스겔서 18장 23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어요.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시겠느냐 라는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은 악인들을 심판하는 걸 좋아하시지 않아요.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서기를 기다리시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돌이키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작동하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 묵상됐지만 하나님은 기회를 충분히 주세요. 근데 안 돌아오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 그거 오래 참아주시는 게 사랑이죠. 오래 참아주시는 게 사랑입니다. 돌이키지 않으면 어쩔 수 없어요. 하나님은 화평을 원하시는 분이죠. 그래서 이 화친을 받아들여서 항복하는 사람, 항복하여 성문을 열면 그들을 종으로 삼으라 그랬네요. 종으로 삼아 조공도 바치게 하고 종으로 섬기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제 하나님의 공의, 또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하심이 잘 나타나 있지요. 신약 성경에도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을 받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자녀는 화평케 하는 사람. 로마서 12장 18절에도 보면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세속화되라는 말이 아니죠. 악한 사람과 화목하라는 것은 세속화의 의미가 아니라 그들이 죄를 깨닫고 돌이켜 하나님 앞에서 안에서 참된 화평을 누리도록 하라는 뜻이겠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이렇게 화평케 하는 거예요. 받아들이면 화목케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화평케 하는 것이. 그런데 12절로 14절에 보면 화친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런 사람들은 물리쳐야 된다 그랬고요. 남자는 멸절시켜라 그랬는데요. 아이들이나 혹은 여자들, 가축들은 죽이지 말고 전리품으로 삼으라 그랬습니다. 남자들만 쳐서 멸절시켜라. 이거 원래 하나님의 전쟁 방식이에요. 전쟁을 치르는 하나님의 마음이거든요. 원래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세요. 15절 16절에 보면 그러나 가나안 정복을 향해 나갈 때 지금 이 말씀을 하신 이 대상들은 가나안 7족속이 아닌 다른 성읍을 의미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7족속이 있잖아요. 15절 16절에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멸절시켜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나 그 이외의 성읍들에 대해서는 이런 방식으로 전쟁을 치르는 것이 맞다 말씀하고 계시네요. 가나안 7족속들은 반드시 멸절시켜야 된다. 호흡이 있는 자를 다 끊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지금 두 가지 모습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두 가지 모습을 가지고 계신데 일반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는 화평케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지만 이 가나안 7족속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특별한 뜻을 두고 계시다는 걸 볼 수 있죠. 그들은 절대로 살려두지 말라는 거예요. 다. 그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고? 간단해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첫째 이유는 악이 가득한 거죠. 우상숭배로 인해서 오랫동안 기회를 줬는데 그들이 더 이상 돌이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이 결정되었기 때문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심판은 역사에 많이 나오잖아요. 노아의 홍수. 노아의 홍수 때는 거기 어린아이들은 다 죽지 않았나? 다 죽었죠. 그 하나님 무자비하신 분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충분한 기회를 주시지만 도저히 돌이키지 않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는 것뿐이에요. 소돔과 고모라 역시 마찬가지죠. 그 안에 있었던 사람은 다 죽었겠죠? 하나님의 심판은 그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뭐 앞으로 다가올 마지막 심판도 마찬가지겠죠. 어린아이라고 살아날 수 있겠나? 그렇지 않습니다. 다 죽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공의이기 때문에 그래요. 공의의 심판. 두 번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에 물들지 않도록 하기 위함이에요. 영적 성결을 지키기 위해서 두 가지 이유예요. 그러니까 가나안 족속들을 완전히 멸절시키라는 거죠. 그래서 18절에 나와 있죠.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대단히 힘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요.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하나님이 보실 때 이 사람들이 우상숭배에 완전히 찌들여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군대잖아요. 하나님의 군대가 들어가서 승리했단 말이죠. 그러면 항복하고 이스라엘이 섬기는 하나님을 믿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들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아무리 그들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정복을 당하고 멸절을 당해도 결코 그 우상숭배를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 악한 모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고 본받게 할 가능성이 훨씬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멸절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워보려고 굉장히 애를 쓰시는데 그 죄악을 도저히 안 지워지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은 멸절당할 수밖에 없구나. 아시겠죠? 이 하나님의 마음을. 웬만하면 좀 사람은 회개하여 바르게 사용되어지도록 바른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시죠. 근데 주님 판단하실 때는 이건 아니다 싶은 거예요. 그래서 버려야죠. 하나님의 마음이 이런 거예요. 이런 겁니다. 너무 부패해서 안 된다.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회복이 안 돼. 오히려 더 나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훨씬 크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래서 멸절시키는 거죠. 뭐 이렇게 우리가 비유를 들면 어떨까요? 뭐 최근에도 한국에 구제역이 한참 돌았잖아요. 이제 구제역이 돌면 일단 그 인근 마을을 소독을 하잖아요. 어떻게든지 이게 퍼지지 않도록 막아보죠. 근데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주변에 있는 모든 가축을 다 죽일 수밖에 없어요. 멀쩡하지만 죽여야 돼요. 왜 그래요? 더 퍼지면 안 되니까. 그런 심정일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막아보려고 참 애를 쓰시는데 더 이상은 안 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것이 전염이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땐 살처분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멀쩡한 소리도 죽여야 됩니다. 이런 의도에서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을 멸절시키라는 겁니다. 도저히 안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이 사람들은 그 죄악에서 벗어날 것 같지 않다. 이건 이해가 안 되나요? 이걸 이해 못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시다. 잔인하신 하나님으로 몰아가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살처분 당하여 죽어가는 그 가축을 보면서 그걸 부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과 똑같은 거예요. 그걸 죽이는 건 부당하다. 그럼 그대로 내버려두면 어떻게 될까요? 네, 전국에 있는 소가 다 죽겠죠. 어떻게 행해야 되느냐? 바로 그런 측면으로 우리 이해해야 되는 겁니다.
가나안 정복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 다 멸절시키라고 하셨는데 이들이 실천하지 못했죠. 실천하지 못한 결과는 어떻게 됐죠? 우리 하신 대로 됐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우상에 빠지게 되더라고요. 우상에 빠져요. 그래서 그 우상 숭배에서 돌이키도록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시간을 고생하시고 참으시고 결국 안 되죠? 안 돼서 망했잖아요. 뭐 북이스라엘은 처음부터 금송아지 우상으로 시작했고 한 사람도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 없었죠. 엘리야와 같은 그런 강력한 선지자를 보내서 막 하늘을 3년 반 동안 닫아놓고 비를 내리지 않고 그래도 안 돌아와. 그래도 안 돌아와. 참 이게 한번 우상에 빠지면 말이죠. 돌아오기가 이렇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놀라운 기적과 역사를 눈앞에 보여줘도 안 돌아오네. 그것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입니다. 참 그 부분이 이해가 안 돼요. 그렇죠? 아무리 봐도 저는 역사 그 열왕기서 이런 거 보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나 싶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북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10지파 아닙니까? 10지파. 금송아지 우상을 세우는 것도 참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 이후에 그래도 제대로 된 사람이 하나라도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야, 이게 참 우상숭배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겠죠, 여러분? 한 사람도 없어, 한 사람도 없어. 그렇게 눈앞에 막 기적을 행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줘도 말이죠. 야, 이게 어려운 겁니다. 그 유다는 좀 가능성이 있었죠. 시시라 왕들이 중간중간 많이 나왔으니까. 근데도 결국 결론은 똑같아. 그래서 하나님이 유다를 더 나쁘다 그랬죠. 유다가 훨씬 더 악하다 그랬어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걸 눈으로 뻔히 보고 있으면서 또 거기를 가냐? 아이, 참 안타깝죠. 북이스라엘이 망한 게 히스기야 왕 때죠, 아마. 히스기야 왕 때 죽었다고, 멸망당했다고 이스라엘이. 그 이후에 좀 잘 살 줄 알았더니, 하나님을 잘 섬길 줄 알았더니, 그 다음에 므낫세 같은 왕이 나타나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히죠. 그 죽은 지 한참 지난 것도 아니에요. 이스라엘 멸망당한 게. 바로 히스기야 죽자마자 이런 일이 벌어져요. 이스라엘 멸망당하자마자. 아, 참 사람은 깨닫지를 못하는구나. 그래서 주님께서 멸절시키라고 하신 거예요. 우린 역사를 전체를 놓고 보면 왜 주님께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셨는지를 알 수 있어요. 이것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가 아니고 오늘 우리들의 이야기란 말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이 죄악된 모습을 철저하게 제거시키라고 하시는지.
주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 의도를 우리는 잘 이해해야 돼요. 이해해야 됩니다. 결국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이방인들이 아니잖아요. 언약의 백성들이 그렇게 부패하고 썩어간다는 거죠. 그런 시대가 마지막 재앙을 향해서 달려가는 시대다. 그렇죠? 유다가 이스라엘보다 더 악하다 그랬는데요. 오늘 이 시대, 신약 시대에 사는 성도가 구약 시대에 사는 성도보다 더 악한 겁니다. 그 모든 것을 다 알잖아요. 다 알아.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죽으셨고 부활하셨고 보혜사 성령까지 보내주시고 이 말씀까지도 이렇게 가까이 우리에게 남겨주셨는데 그래도 우상을 섬겨? 그래도 그 받을 심판이 얼마나 큰지 알겠죠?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의 심판을 보세요. 얼마나 무서운 거야. 받을 심판이 클 거예요. 훨씬 더 크다고 봐야 돼요. 구약 성도보다. 이렇게 좋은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데 말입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어요. 우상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잘 살펴야 돼요. 우상에 물들지 않도록 한번 거기에 발을 담그면요, 돌이키기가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빠져나온다는 게 이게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면 어려운 거예요. 우리 자신을 언제든지 하나님 말씀 앞에서 바르게 세워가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19절로 20절에 보면 그런 말씀도 있네요. 성을 점령할 때 수목, 나무죠. 나무를 베어서 사용하게 되는데 나무도 가려서 자르라고 하시네요. 과목은 자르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나 수목은 잘라서 도구로 사용해도 된다. 이런 말씀하셨네요. 과목을 자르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과일을 먹고 음식으로 삼아야 되기 때문이다. 너희들이 나중에 그 과일에서 나는, 과목에서 나는 과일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자르지 마라. 나무를 위한 것입니까? 사람을 위한 것입니까? 사람을 위한 것이죠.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나무의 실과를 먹어야 될 사람들을 배려하시는 하나님의 뜻. 이런 게 지혜죠. 그냥 아무거나 막 잘라버리는 그런 어리석은, 그러니까 당장 눈앞에 보이는 어떤 일을 위해서 말이죠. 구별 없이 막 무분별하게 행동하는 것을 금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좀 앞을 내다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승리는 하나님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람이 그냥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조건 뭐 이기려고만 하는 것, 그건 원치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이 싸움의 승리는 하나님께 있다. 그러니까 너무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하는데 애쓰지 말라는 뜻일 거예요. 그런 의도도 여기 말씀에 들어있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전쟁을 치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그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계속되고 있는 거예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이 영적 싸움은 계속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워왔다. 끊임없이 싸우는 거예요. 어떤 자세로 싸울 것인가. 자, 좀 우리가 인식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승리하는 삶이 되어질 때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서게 되겠죠. 그렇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전쟁을 치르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떠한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전쟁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신의 욕망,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키는 것은 필패, 무조건 집니다. 그것은 명분이 없는 싸움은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있어서의 전쟁은 하나님의 공의의 실현일 뿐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싸움의 성패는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데 달려있고 우리가 의와 거룩한 삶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 화평이 목적입니다. 그러나 가나안 칠족속들, 우상 숭배자들을 멸절시키라고 하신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받아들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온전히 실천하지 못함으로써 결국 우상 숭배로 인해서 멸절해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역사 속에서 보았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재현되고 있습니다. 한번 우상에 빠지면 회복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잘 다스리고 돌이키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나 돌이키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재앙이 쏟아지겠죠. 이런 시대의 마지막 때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잘 인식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겸손하고 힘써 주님을 바르게 섬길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기도합니다.